이제는 안 먹고 싶다.
그래도 그 여행 독사한테는 그래도 도망 안 가고 딱 있네, 살아.
응.
우와, 딱. 딴 사람들은 뭐, 내가 가면 도망가는.
많이 맞았는 것 같은데.
아, 많이 맞았지. 학대를 많이 받았어.
누가 때리는 누가?
맞았네.
복길아 이리 와.
네가 때렸다 아이가 하면.
먹을 걸 줘야 가지. 먹을 것도 안 주고 손만 내밀고 맛있는 걸 주면
가자, 우리 집에 가자.
주인 만나겠다.
야, 니 맨날 라면 먹어야 돼.
복길아. 가자, 사료 있다. 고양이 사료 좀 줄게. 복길아, 가자.
온다.
빠빠 물어, 빠빠. 가서. 어? 꿀꿀이 농장 돼지 물어. 나가면 안 되고, 이러 길거리 가면 안 되고.
복길아. 온다. <laughs> 복길이 이거 또 쳐다보.
복길아, 이리 와. 이리 와, 복길아 와. 빨리 와. 복길이 와.
이제 많이 들어봤다, 이제 복길이.
이제부터 복길이야. 이리 와. 빨리 와.
여기 들고 있어. 여기, 요 물 그려 있다, 요 물.
차 온다.
복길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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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을 거 있다, 복길아.
어,
어,
먹을 거, 야, 먹을 걸 주면 되지.
지저분해가지고, 지저분해가지고.
잘 지켜줘야 돼, 지켜.
찍게. 복길아. 저, 뭐? 빨리 뭐?
멧돼지가 굴거리 좀, 제일 불났네, 이 자식 이거.
먹는데 지금
사람들이 못 알게.
부끄러워한다.
가오가 있네.
괜찮아.
아씨, 먹을 게
내가
갔다.
없지만은 지금 가오가 있다.
복길아, 복길아, 이리 복길아, 복길아.
이런.
꿀꿀이 농장 고기가 겁나게 맛있어. 농장 직영이야. 빨리 항생제 안 쓴 고기. 먹어도 돼.
약 안 썼어.
우리 소리 강사님은 요새 인스타 많이 올리던데.
복길아.
근데 저 김재한 사장 그 농장에 개하고 고양이 같이 키웠거든요.
근데 이 품종이 좀 특이하네. 그렇죠.
응.
둘이
고기 안 좋아하는데 여기서 먹는다. 복길아.
안녕.
내가 동물원 좋아하거든요.
아, 그렇습니까?
집에
그러니까 딴 사람들이 가면 도망가.
응.
그게 박사님한테는 저기
복길아.
응.
그래도 저기 뭐라 저봐라 저봐라 갈 거다
응. 어.
<laughs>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이봐라. 박사님한테는 그래도 그러니까 얘가
그러니까.
복길아.
살았고 그러나.
어.
복길아.
내가 가면 어떨 것 같아? 도망갈 것 같아?
아, 한번 가보세요, 가보.
사람 있어.
뭐 한글 해물 같은 느낌.
<laughs>
<laughs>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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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도망간다.
얘
도망간다. 안 된다.
손사 아니야.
<laughs> 안 된다.
잡아먹고 갔나 싶.
아, 이거 무색하겠다, 이러.
가라, 안녕.